네, 정보통신기사 기출문제 보겠습니다.
좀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엔 데이터 링크 계층 보겠습니다. 이것도 전에 찍어놓은 동영상에 있는데 책 기준으로 다시 설명드립니다. 이 기출 유형을 보면 다음 오에스아이 칠 계층 중 한 노드에서 다른 노드로 프레임을 전송하는데 책임을 갖는 층은 무엇인가? 자, 노드에서 다른 노드라고 했고 여기 핵심이 뭐죠? 프레임이죠, 프레임. 프레임은 layer 이 단위입니다. 그래서 layer 이를 잡으셔야 되는 거고요. 어, 물리계층 일 계층, 네트워크 계층 삼 계층, 삼 계층 설명 나오면 패킷이라고 나오면 당연히 삼 계층이 되는 거죠. 응용계층 칠 계층, 데이터 링크 계층 이 계층에서 이 계층인 데이터 링크 계층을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링크에서는 프레임 단위로 동작한다가 핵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전송 계층, segment, 네트워크 계층, 패킷, 데이터 링크 계층, 프레임, 물리 계층 비트가 되겠습니다. 데이터 링크 계층의 주요 역할, 그래서 주소를 할당하는데 물리 계층부터 온 신호를 네트워크에서 장치를 올바르게 동작할 수 있게 하는 거고요. 오류를 감지하는데 신호가 전달되는 동안에 오류가 포함되는 경우 오류를 감지해서 해당 오류를 패킷하거나 재전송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 보면은 프레임을 이렇게 생성한 거를 여기 전송 계층으로, 네트워크 계층 중에서 전송 계층으로 해서 이제 올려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는 이렇게 패킷으로 해서 내온 그 데이터를 프레임화해서 전송되는 부분으로서 이거를 송신지에서 수신지로 보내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링크는 네트워크 계층에서 매우 유사하지만 음, 네트워크 계층 상의 두 장치 간의 데이터 전송을 용이하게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링크 계층은 네트워크 계층에서 받은 패킷을 작은 프레임이란 조각으로 나누고요. 네트워크 계층과 마찬가지로 그 internetworking을 통해서 흐름 제어, 오류 제어를 담당하는데 전송 계층은 어, 저, 어, 흐름 제어, 오류 제어를 하는 부분이 전송 계층에서도 하고 네트워크 계층에서 하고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 하는 부분이 각각 기능이 약간 틀리지만 유사하게 동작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링크 계층은 물리 계층과 연결이 되고 스위치에서 중간에 데이터 링크를 통해서 MAC 주소를 확인하고 동일한 랜에 위치하지 않은 경우 네트워크를 통해서 아이피 routing을 처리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보내려고 하는 데이터가 요 랜 그룹 안에 있으면은 여기서 처리하는 건데 여기서 없으면은, 이렇게 있다는 것은 그 MAC layer 기준으로 해서 이제 처리하는 거고요. 여기 없으면은 이제 아이피로 올려서 어, routing을 해서 다른 데서 이렇게 찾는다는 거죠. 그 설명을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 주로 하는 역할은 framing을 하고 MAC 기반의 addressing과 synchronization을 하고 오류 제어, 에러 제어, 흐름 제어, 다중 접속의 half duplex, full duplex 등에 대한 역할을 합니다. 주요 프로토콜 단위는 프레임이 되는 거고요. 주요 프로토콜은 HDLC, 에이치 이십오, token ring, frame relay 등이 되겠습니다. 요 디에프에프아이는 요거는 좀 잘못된 것 같네요. 요거는 에프디디아이를 예, 잘못 적은 것 같네요. 그래서 에프디디아이로 수정하시고요. 그래서 데이터 링크 계층은 OSI 모델의 두 번째 계층이고 물리 계층을 통해서 안정적인 데이터 전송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주요 기능은 프레임을 구성하고 오류 제어, 흐름 제어, 액세스 제어, 링크 관리를 하는 부분이 이 계층에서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허브의 그 예로 해서 한 건데요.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허브의 맥이니까 여기 스위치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어, 허브를 이제 스위치로 바꾸겠습니다. 허브는 단순하게 증폭만 하는 거고요. 스위치를 통해서 맥으로 해서 switching하는데 요 맥 프레임을 읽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 상위 네트워크 계층에서 온 데이터를 프레임화해서 이 부분을 송수신지와 수신지로 이제 나누고 맥을 기반으로 해서 송수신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링크 계층의 주요 역할은 신뢰성, 프레임화, 맥 처리, 프레임, 흐름 제어, 오류 제어, 회선 제어 등을 각각 담당하고요. 논리 제어 계층과 매체 액세스 계층의 두 개 계층으로 나누는데 우리가 이거를 엘엘씨 계층과 엠에이씨 계층이라고도 이렇게 세부적으로 나눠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엘엘씨 계층은 우리가 Logical Link Control에서 두 장비 간의 링크를 설정하고 프레임을 송수신하고 상위 레벨에서 프로토콜을 알리는 역할을 합니다. 세부로 더 들어가면 엘엘씨가 그 세 개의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너무 깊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엘엘씨 정도의 그 역할만 해서 Logical Link Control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한 단계 더 들어가서 보시면 엘엘씨 타입 일은 아크를 사용하지 않은 비연결 모드, 아크를 사용하지 않은 부분이 되는 거고요. 양측 간의 사전에 링크 설정하지 않고 흐름 제어, 에러 제어 복구도 하지 않고 단순하게 그 서비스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타입 이는 커넥션 모드라고 해서 상대방 장비와 데이터를 송수신하기 전에 먼저 경로를 설정하고 아크나 흐름 제어, 에러 복구 기능을 하는 거고요. 어, 타입 쓰리가 아크를 사용하는 비연결형 모드, Acknowledge Connectionless mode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건 엘엘씨 투 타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데이터 링크에서 작동하는 프로토콜로서 이더넷, 와이파이, 블루투스 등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예, 기출 유형을 보면서 좀 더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예, 문제 일 번 근거리 통신망에서 사용하는 장비인 브릿지는 OSI 세븐 layer 중 어디에 속하는가? 예, 브릿지는 당연히 이 계층 데이터 링크 계층에 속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문제 이 번 OSI 칠 계층 중 시스템 간의 전송로 상에서 순서 제어, 오류 제어, 회복 제어, 흐름 제어 등을 다 하는 거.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순서 제어, 오류 제어, 회복 제어, 흐름 제어라고 했기 때문에 어, 일단 네트워크 계층이 있으면 헷갈릴 수 있는데요. 여기 사지선다에 네트워크 계층이 없어서 데이터 링크 계층으로 잡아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주로 네트워크 계층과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 이런 제어 기능을 하고요. 그래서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 두 지점 간의 신뢰성 있는 전송을 위해서 순서 제어, 오류 제어, 회복 제어, 흐름 제어를 하는데 이건 네트워크 계층도 유사하게 동작합니다. 예, 문제 삼 번 OSI 칠 계층에서 전송 제어 기능을 수행하는 것은 어디인가 해서 이게 전송 제어라고 해서 사 계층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사 계층은 전송 계층이지 전송 제어를 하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 계층과 삼 계층에서 약간 혼란이 될 수 있는 문제인데요. 제가 아까 엘엘씨 계층을 얘기했죠. 그래서 엘엘씨 계층에서 타입 일과 타입 이로 나눠 있고 타입 이에서 커넥션 모드라고 해서 상대방 장비에 대해서 데이터를 송수신하기 전에 경로를 설정하고 아크와 흐름 제어, 에러 복구 기능을 해서 이쪽에서 어떻게 보면 전송 제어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LLC 계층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정답을 이 계층으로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고요. 삼 계층에서는 주로 이제 routing이라든지 이제 경로를 잡는 걸 한다라고 하면 주로 이제 삼 계층을 잡고요. 전체적인 전송 제어 아크의 어, 이것에 대해서 아크 신호를 받고 이 connection을 연결하고 이를 통해서 흐름 제어, 에러 제어를 하는 거는 엘엘씨로 해서 요거는 그 이 계층으로 해서 데이터 링크 계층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문제 사 번 랜의 프로토콜에 올바른 것은 해서 우리가 물리 계층이 맨 밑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맥 계층과 LLC 계층이 있기 때문에 정답을 사 번으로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논리 계층, 그 다음에 맥 계층, 그 다음에 physical 계층이 있어서 여기 엘엘씨와 맥이 엘엘씨가 위에 있고 맥이 아래에 있다. 그래서 여기 아이이이이 팔공이 점 이 계열의 엘엘씨에 대해서 정의한 거고요. 여기 보면 엘엘씨의 정의와 LLC 역할에서 엘엘씨는 랜 통신 계층과 관련된 데이터 링크 계층의 내부 계층으로 여러 다양한 매체의 접속 제어 방식 간의 차이를 보완하여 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상위 LLC 부계층을 맥 부계층과 만 계층 간의 역할을 하는 거고요. 하위 맥 부계층을 물리계층과 topology 기타 특성에 맞춰서 제어하는 역할이 되겠습니다. 오 번 데이터링크 계층에서 전송 제어 프로토콜의 절차 단계 중 옳은 것은 해서 이것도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어, 맨 처음과 맨 끝을 봐야 되는데 데이터 링크를 해지한다, 회선 절단한다, 데이, 정보 전송한다. 정보 전송은 가장 가운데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보 전송을 기준으로 해서 정보 전송하기 전에 데이터 링크를 설정하고 데이터 링크를 해지하고 그 앞에 회선을 접속하고 회선 절단하는 걸로 해서 정답을 삼 번으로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보 전송을 기반으로 해서 다시 설명해 드리면 정보 전송이 이제 중간에 있는 거고요. 정보 전송을 기반으로 해서 앞에 데이터 링크 설정, 데이터 링크 해지하고 그 앞에 접속과 절단한다 해서 정답을 삼 번으로 잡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문제 육 번 물리 주소에 해당하는 IP 주소를 언제 사용하는 프로토콜. 그래서 우리가 에이알피랑 알에이알피가 있죠. 어, 여기서 물어보는 거는 그 알에이알피고 우리가 에이알피는 IP 주소를 알고 맥 주소를 변환하는 거고 알에이알피는 거꾸로 IP 주소를 알고 맥 주소를 찾는 거기 때문에 물리 주소에 해당하는 IP 주소를 얻는 데 사용한다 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맥 주소를 IP 주소를 변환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삼 번으로 잡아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IP 주소를 얻는다, IP 주소 찾는다. 그럼 거꾸로 맥 주소를 기반으로 해서 IP 주소를 찾기 때문에 정답이 삼 번이 됩니다. 에이알피는 IP 주소를 갖고 맥 주소를 찾는 거에서 맥 주소를 찾는다라고 하면은 에이알피가 되는 거죠.
문제 칠 번. 다음 그림은 십육 진수의 열두 자리로 표기된 MAC 주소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게 어, 사십팔 비트가 있는 거죠. 전체적으로 사십팔 비트가 있는데 모드가 에프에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모두 보낸다라고 해서 이거를 broadcast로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팔 번. 홈 네트워크에서 엘투 workgroup 스위치가 switching을 수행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해서 엘투 기반이기 때문에 엘투 기반에서 답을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아이피는 엘쓰리죠. MAC 맞죠? 이건 엘포죠. 그래서 패킷 내용 상관이 없죠. 그래서 MAC 주소가 되겠습니다. 예, 구 번. 어, IEEE 팔공이 점 이 표준으로 정의되어 있고 다양한 MAC 부계층과 양 계층 간의 접속을 하는 거, 팔십구 점 이의 MAC 부계층과 양 계층 간에 하는 거 아까 얘기한 거죠. LLC 계층입니다. LLC 계층. 그래서 팔십구 점 이의 LLC Logical Link Control에서 두 장비 간의 데이터 링크를 설정하고 프레임을 송수신하는 방식과 상위 layer 프로토콜의 알림 역할을 해서 LLC 일, 이, 삼 세 가지 방식이 있다. 그래서 layer 투 방식에 대해서 데이터를 송수신하기 전에 경로를 설정하고 아크나 흐름 제어, 에러 복구기를 하는 게 layer 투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거 참조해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수고했습니다.